마이클 씨, 내일 민욱 씨 집들이에 갈 겁니까?
마이클 씨, 내일 민욱 씨 집들이에 갈 겁니까?
네, 갈 겁니다.
네, 갈 겁니다.
그럼 같이 갑시다.
그럼 같이 갑시다.
어디에서 만날까요?
어디에서 만날까요?
회사 앞에서 네 시쯤 어떻습니까?
회사 앞에서 네 시쯤 어떻습니까?
좋아요. 네 시에 회사 앞에서 만납시다.
좋아요. 네 시에 회사 앞에서 만납시다.
그런데 선물은 뭘 가지고 가야 합니까?
그런데 선물은 뭘 가지고 가야 합니까?
보통 휴지나 세제를 많이 가지고 갑니다.
보통 휴지나 세제를 많이 가지고 갑니다.
그럼 내일 같이 준비합시다.
그럼 내일 같이 준비합시다.
그럼 내일 만납시다.
그럼 내일 만납시다.
Here's the clip once again, so please pay careful attention.
마이클 씨, 내일 민욱 씨 집들이에 갈 겁니까?
네, 갈 겁니다.
그럼 같이 갑시다.
좋아요.
어디에서 만날까요?
회사 앞에서 네 시쯤 어떻습니까?
좋아요. 그럼 네 시에 회사 앞에서 만납시다. 음, 그런데 선물은 뭘 가지고 가야 합니까?
글쎄요. 보통 휴지나 세제를 많이 가지고 갑니다.
그럼 내일 같이 준비합시다.
좋습니다. 그럼 내일 만납시다. 늦지 마세요.